하세요 이제. 예. 말씀 드릴게요. 또 보고 한번.
네, 저는 5대 성인 자격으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5대 성이라는 것은 예수님, 석가모니, 공자님, 소크라테스, 다음 저 지종인입니다. 왜 제가 5대 성인이라고 하냐면은 제가 흐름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제 작품이라고 합니다. 전우주는 완제품입니다. 전우주가 이렇게 형성이, 생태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원 안에는 지구가 있고 원 밖에는 우주가 있고 우주 밖에는 전우주가 있고 전우주 밖에는 공입니다. 전우주 원 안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안에 원 안에 있습니다. 원 밖에는 공입니다. 원 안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도 들어있지만 그 원 안에는 지구도 물론이지만 전 우주에는 많은 우주들이 존재합니다. 이 우주를 밝히기 전에는 공간적 넓이와 시간적 넓이를 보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그러면은 이 전우주의 생태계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주에는 공간적 넓이와 시간적 넓이를 보면 됩니다. 먼저 공간적 넓이를 열어보겠습니다. 일광년이란 빛이 1년 걸려서 나아가는 거리입니다. 진공 속의 빛은 1초 동안 지구를 7바퀴 반, 약 30만 킬로미터를 돌 수 있습니다. 1년이면 30만 킬로 곱하기 60초 곱하기 60분 곱하기 24시간 곱하기 365, 약 9조 5천억만 킬로미터나 나아간다. 이 거리가 바로 1광년입니다. 이보다는 빛의 속도를 15.5년 걸려서 도달하는 거리가 15광년으로 생각하면 편히 쉽지 않을까 합니다. 현재 관측 가능한 우주의 범위는 137억 광년이니까 그의 끝은 더 바깥쪽에는 전우주가 펼쳐져 있습니다. 9조 5천억만 킬로미터, 즉 1광년 곱하기 137억 광년이면 이게 우주의 넓이입니다. 그 끝에 더 바깥쪽에는 전우주가 펼쳐져 있습니다.
우주의 넓이는 과학자 이론으로는 우주의 넓이는 지금도 계속 팽창하는 중이라고 한다. 여기까지 공간적 넓이입니다. 마침내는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우주의 한계라는 의미의 우주의 끝에 도달했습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9조 5천억만 킬로미터 곱하기 137억 광년 하면은 그게 우주의 넓이입니다. 이제는 시간적 넓이를 보겠습니다. 후편에 우주의 시간적 넓이, 우주의 탄생으로부터 현재 미래에 이르는 우주의 역사를 주목한다. 우주가 탄생한 131억 년, 130억 년 전부터 10의 100자승년 후라는 초미래까지 유구한 시간 여행을 떠나보자. 이제 시간 떠나보는 겁니다. 우주, 지구에서 우주의 또 전우주 그 거리까지 떠나보자 이거죠. 시간적 넓이. 우주에는 시작이 있다. 우리들 인간에게 나이가 있는 것처럼 우주에도 당연히 나이가 있다. 과학자들은 현재의 우주의 나이를 137억 살로 추정한다. 지구의 나이가 47억 년, 그 전에 우주 나이가 91억 년, 합이 전우주 탄생 이후 이 시간까지 137억 년이니까 137억 살로 계산하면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우주의 탄생을 봅니다. 우주 탄생 0초 후 착각하기 전 얘기하는 겁니다. 우주는 어떻게 해서 탄생했는가? 인류 사상 최대 어려운 문제라고 할 수 있는 이 물음에 대해 현재 물리학은 도전을 멈추지 않고 있다. 다양한 가설이 있는데 유명한 가설 하나를 소개한다. 1982년 미국의 물리학자 알렉산더 빌렌킨 박사가 우주는 무에서 태어났다는 논문 중에 무에서 우주 탄생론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무는 물질이 없음은 물론이고 공간도 없음을 가리킨다. 태어난 순간의 우주의 원자는 1mm의 천만분의 1 정도, 10의 10자하 미터나 원자 핵 1mm의 1조분의 1 정도, 약 10의 15자하 미터보다 작았다고 한다. 이 내용은 천만분의 1 나노보다 더 소자죠. 1mm에 또 1조분의 1이니까 엄청난 10의 마이너스 자하 15m 보다 작았다고 하니까 상상예로 생각해 보시면 어마어마한 작은 소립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에서 우주 탄생론은 증명된 것은 아니며 어디까지나 가설에 지나지 않는다. 아직 우주의 탄생에 대해서는 확실한 내용은 밝혀지지 않았다. 그러나 빌렌킨 박사는 물리학을 이용해 이 결론을 유도했다. 결코 근거 없는 이유는 말하는 것은 아니다. 가설이라고 하지만 우주의 시작에 대해 물리학을 이용해 논하게 되었다는 사실 그 자체가 놀라운 일 아니겠는가. 탄생 직후 우주의 한 순간에 거대해졌다. 태어난 순간에 우주는 원자보다 작았다고 한다. 탄생 직후 이 미시의 우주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의 급격한 팽창을 했다는 설이 유력하다. 근데 이 과학이 밝히기 이전에는 우주의 넓이나 우주의 공간적 넓이나 공간적 시간을 이렇게 정확하게 분석해 놓은 역사, 이 지구 흐르는 동안 이 내용 외에는 없습니다. 이게 최초 발견한 내용이고 지금까지 유효한 천체 물리학입니다. 1초에 1조분의 1, 조분의 1, 다시 1조분의 1 정도 사이 10의 36초 자하의 우주는 1조의 1조 배에 다시 1000만 배 크기가 되었다. 즉 10의 43자승이라고 한다. 그야말로 엄청난 크기의 숫자이다. 10의 43 자승배라고 하는 것은 0이 43개라는 뜻입니다. 1 다음 0이 43개라는 거예요. 숫자로는 어마어마한 숫자죠. 1980년경에 인플레이션, 즉 팽창 이론을 제창한 미국의 앨런 구스 박사는 이처럼 잘 알려진 경제 용어 탄생 직후의 우주 팽창을 가리키는 명칭으로 사용했다. 그리고 일본 도쿄대학의 사토 가츠히코 박사도 같은 이론을 독립적으로 제창했다고 알려져 있다. 인플레이션은 단순한 팽창이 아니다. 아, 이것 좀, 이게 팽창인데 여기 하나 하나 고쳐주실래요?
예, 예.
오늘 정치 발표인데 안 오세요? 그럼 연락을 해야지. 알았어요.
가속적인 팽창이다.
평창 아니고 평창으로.
예, 이자. 팽창.
아, 그거 평창 저기 잘못됐잖아, 그게.
이게. 네, 이게 잘못됐어요.
예, 마이크 그냥 놓고 하면 되겠다. 마이크 놔. 하울링 나. 자, 그냥 말씀해 보세요. 그래도 잘 될 거야. 이게 몇 페이지인가?
예, 즉 시간이 지날수록 속도가 커지는 그러한 팽창이다.
예.
그러나 자세한 내용은 알지 못하며 이론적인 연구가 계속되고 있다. 저희 이론은 팽창이야말로 완성품의 과도기, 즉 우주의 지금까지 흐름입니다. 그러나 지금부터가 완제품입니다. 블랙홀이라는 내용은 모든 항성의 은하 등을 빨아들임이고 빅뱅은 불덩이 우주라고 불린다. 항성별은 퍼스트 스타라고 합니다. 우주 탄생 1만 분의 1초 후, 우주 탄생으로부터 약 1만 분의 1초, 10의 마이너스 4초 후 우주에 큰 변화가 일어났다. 이 무렵 우주의 팽창으로 온도는 약 1조 C로 내려갔다. 그러나 따로따로 날아다니는 소립자, 쿼크끼리라는 것은 결합, 강한 상호작용을 얘기합니다. 쿼크끼리 결합해 쿼크는 양성자와 중성자를 탄생했다. 우주 탄생 8억 년 후 무렵입니다. 은하 중심에 거대한 블랙홀이 형성되었다. 이처럼 작은 블랙홀에서 어떻게 현재 은하 중심에 있는 거대한 블랙홀이 생겼을까? 자세한 경위는 분명하지 않지만 크게 나누어 두 가지 방법이 고려된다. 하나는 블랙홀끼리 중력을 서로 잡아당기다가 합체하는 방법, 또 하나는 블랙홀의 주위의 가스나 항성들을 삼키는 방법이다. 소규모의 블랙홀에서 은하 중심의 거대한 블랙홀이 어떻게 해서 생겼는지 아직까지는 수수께끼입니다.
블랙홀에 이렇게 합체하는 내용입니다. 두 항성이 하나로 합체고 또 여기에서 또 이런 것이 또 합체하고 이렇게 해서 서로 합체해서 이 거대한 블랙홀이고 한 가지는 또 한 가지는
두 개가 합해가지고 하나고 합쳐가지고 그게 우주라는 거죠, 다.
예, 예. 또 하나는 블랙홀의 주위에 가스나 항성들이 삼키는 방법이다. 가스가 이렇게 한꺼번에 잡아 삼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음, 음,
이게 완성품이 이루기 위한 준비된 완성품을 위하여, 이게 제가 써놓은 겁니다.
음.
이제 어저께 91년 그거 나왔습니다.
아, 예.
우주 탄생 91억 년 후, 이게 이제 지구 태어나기 전입니다.
음,
지구 태어나기 전 우주의 생태계입니다. 원시 태양의 주위에 생긴 가스와 먼지의 원반에서 행성들이 탄생했다. 이게 이제 태양 주위도 그렇고 이제 지구도 탄생했고 이제 그 모든 별들이 탄생한 내용입니다.
음, 음,
원시 항성의 주위에는 가스와 먼지로 이루어진 원반, 원시 행성의 원반입니다. 이 형성이 된다. 이 먼지가 충돌 합체함으로써 지름 몇 킬로미터에서 몇십 킬로미터 미행성이 탄생한다. 이러한 미행성들이 충돌 합체를 계속함으로써 행성이 탄생한다. 이 행성, 별의 생태계가 탄생한다.
음,
이거예요.
음.
태양계는 우주 탄생으로부터 91억 년 후 지금부터 46억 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구 나이가 46억 년입니다.
예.
탄생했다.
우주 탄생은 91억 년이고, 지구는 46년, 예, 46억 년.
네. 그 이후로 지구가 탄생이 46억 년.
음,
원시 태양의 주위에 원반이 형성되고 거기에서 지구를 포함한 행성들이 태어났다. 지금 방금 말씀드린 거죠. 우주의 미래, 현재 밤하늘에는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별이 떠 있다. 그런데 그 광경은 영원히 이어지지 않는다. 태어난 별은 마침내 죽음을 맞이한다. 최종적으로는 우주는 모든 별들이 죽어서 사라지고 소립자가 드물게 날아다닐 뿐이다. 이게 입자가 작아진 입자들입니다. 적막한 세계로 그 모습을 바꾼다고 한다.
우주는 앞으로 어떤 운명을 받게 될까? 우주의 미래를 살펴본다. 이제 아까는 8억 년이었지만 이제 지금은 80억 년 후예요. 지금부터가 앞으로 80억 년 후 태양이 거대해지고 그 표면이 지구에서 다가온다.
80년 후에
항성이 일생의 마지막 시기를 맞으면 거대해져서 적색 거성이 된다. 태양은 예외가 아니다. 태양이 어느 정도 거대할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다. 어떤 계산에 의하면 약 80억 년 후에 태양의 반지름은 최대로 지금의 약 300배가 팽창한다. 이 경우 태양에서 가까운 수성, 금성, 지구, 거대해진 태양에 삼켜지고 만다.